요즘 엔에프티가 핫하던데. 내가 그린 그림, 내가 만든 음악, 내가 만든 영상. 엔에프티 코인의 주인공이 되고 싶지 않으세요? 비블록 거래소를 이용해보세요. 클릭 몇 번으로 엔에프티 코인의 발행부터 판매까지. 쉽게 만들고 쉽게 팔자.
비블록.
진짜 팔렸어. 대박.
새로워진 비블록 앱을 소개합니다. 비블록 앱에서 간편한 엔에프티 거래와 one click 발행을 경험해보세요. 비블록은 카카오톡과 연동되는 간편한 가입도 가능합니다. 가입 이후 간단한 절차를 거쳐 고객 확인 본인 인증을 완료하면 자유롭게 비블록 이용이 가능한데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같은 가상자산 거래도 지원하며 국내 최초로 지원되는 엔에프티 다중노드를 통해 동일한 엔에프티 노드를 지원하는 해외 플랫폼과도 연동이 가능한 것이 큰 장점입니다. 비블록의 엔에프티 마켓플레이스, 지금 경험해보세요.
네, 박세진 작가님의 이야기를 듣고 있으니 표현해 주신 그 계모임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싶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아, 이어서 법률사무소 제이 박주희 대표 변호사께서 자리해주고 계신데요. 이 디지털 아트 소비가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창작자에게 수익이 가지 않으면 이 시장은 클 수 없습니다. 그렇기 위해 이 저작권 문제에 대해서 우리는 꼭 생각을 해봐야겠죠. 엔에프티 디지털 아트를 둘러싼 저작권 이슈를 주제로 오늘 박주희 대표 변호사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지금 곧장 만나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오늘 발표를 맡은 박주희 변호사입니다. 앞서 소개해 주신 것처럼 저는 법률사무소 제이의 대표 변호사이자 상명대학교 문화기술대학원의 겸임 교수로 있습니다. 제가 주로 담당하는 분야는 미술뿐만이 아니라 문화예술 콘텐츠 분야인데요. 지금 문화예술 콘텐츠 전반에 있어서 엔에프티가 굉장한 붐이 일어나고 있고 이게 새로운 시장이 될 거라는 거에 대해서는 모두들 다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앞서서 이 박세진 작가님께서 말씀 잘 해주셨는데 예전에는 이 미술 시장이라는 것 자체가 판매 루트가 굉장히 한정적이었습니다. 어, 갤러리라든지 아니면 옥션이라든지 아니면 아트 페어를 통해서만 이제 작품을 팔 수가 있었기 때문에 새로 오프라인에서 name value가 없는 신진 작가들이나 아니면 뭐 그, 그동안에 기득권에 이제 속하지 못했던 작가들 같은 경우는 판로 개척에 있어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는데요. 그런데 엔에프티는 중개자 없이 창작자가 직접 구매자를 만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한 이 새로운 시장으로 될 수가 있, 그렇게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다만 이제 새롭게 등장하는 거래이다 보니까 아직 법적으로 미비한 부분도 있고 새롭게 기존에는 없던 문제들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그 엔에프티 디지털 아트와 관련된 저작권 이슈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 엔에프티 붐과 더불어서 엔에프티와 관련된 뉴스들이 굉장히 많이 볼 수가 있는데요. 벌써 뭐 여러 사건들이 뭐 있었지만 몇 가지에 대해서 이제 거론을 해보면 개구리 캐릭터죠. 많은 사람들이 인기를 되게 얻고 있는데 이 페페라는 개구리 캐릭터가 이 원작자인 매트 퓨리의 동의 없이 이제 발행이 되다가 매트 퓨리의 항의에 의해서 삭제되는 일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이제 우리나라에서 발생된 일인데요. 이 이건용 작가가 본인의 동의 없이 본인의 작품이 엔에프티로 만, 어, 발행됐다라고 하면서 공식적으로 항의한 일이 발생을 했습니다. 이 사건은 사실은 좀 아직 진행 중인 사건이라 더 언급하기 좀 조심스러운 부분은 있지만 해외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도 원작자 동의 없는 엔에프티 발행 이슈가 계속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저작권, 엔에프티와 관련된 저작권 이슈가 문제가 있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요. 그거에 대해서 이제 차근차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엔에프티 디지털 아트와 관련된 이슈 중에 하나가 이 엔에프티로 발행되는 대상이 무엇이냐, 이걸 두고도 사실은 혼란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엔에프티 아트의 특성 중에 하나는 이 토큰화를 다양하게 할 수가 있다라는 건데요. 대부분의 이 디지털 아트로 발행되는 엔에프티의 경우에는 디지털 아트 파일의 소유권, 뭐 더 자세히 말하면 이 디지털 아트 파일이 저장된 주소의 소유권일 텐데, 사실 더 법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우리나라 법제상으로는 이 디지털 파일에 대해서 소유권을 부여를 하는 게 맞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론의 여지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법제상에서는 소유권이라는 것 자체는 이 유체물을 한정해서 우리가 지금 법, 법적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 디지털 파일 또는 디지털 파일 주소에 대해서 소유권을 과연 부여를 하는 게 맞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논란이 있는데요. 근데 다만 이제 앞서서 제가 말, 앞으로 말씀드릴 부분에서는 편의상 이제 많은 분들이 익숙한 개념인 이제 디지털 파일에 대한 소유권이라는 그 표현을 사용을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디지털 아트 파일에 대한 소유권을 거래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요즘에는 다양하게 이제 엔에프티가 발행이 되면서 이 아트의 저작권에 대한 수익권을 분배해가지고 엔에프티를 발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최근에 음원에 대한 저작권 그 수익권에 대해서 이 분할 판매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러한 거를 엔에프티로 발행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애초에 이제 디지털 아트로 만들어진 부분 그런 경우도 작품도 있지만 사실은 실물 작품이 있고 실물 작품을 토대로 엔에프티가 만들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를 디지털 트윈이라고 하는데 그냥 이런 경우에 내가 과연 구매한 이 디지털 아트 작품이 이 기존에 있던 실물 작품의 또 다른 또 다른 버전인지 아니면 또는 실물 작품을 분할해서 소유하고 있는 이 분할 소유의 지분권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사실은 좀 분쟁이 발생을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실물 작품이 있는 작품을 토대로 엔에프티가 만들어졌을 때 이게 뭐 이차적 저작물로서 하나로 새로운 새로운 저, 작품으로서 봐야 될 것인지 아니면 실물 작품에 대한 소유권을 지분화해가지고 내가 구매를 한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좀 체크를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엔에프티에 우리가 그냥 디지털 아트, 엔에프티 아트 이렇게 표현을 하지만 이렇게 통칭해서 말을 하기보다는 내가 토큰화한 대상, 내가 구매한 대상이 대체 무엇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명확히 해야지 앞으로 좀 추가적인 분쟁을 좀 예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두 번째 이슈는 어, 지금 제가 뒤에서 보여드린 것처, 보여드릴 내용은 아마 이게 우리나라에서 아마 처음으로 발생한 엔에프티와 관련된 이 케이스인 것 같은데요. 한 업체에서 김환기와 박수근의 작품을 엔에프티로 발행을 하겠다 이렇게 대대적으로 홍보를 했었는데, 그런데 저작권자들이 어, 나는 이 작품에 대해서 엔에프티 발행을 허가한 적 없다라고 반발을 하면서 결국 무산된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 엔에프티 저작권과 관련해서 계속 문제가 생기는 이유는 바로 이 소유권과 저작권의 개념을 많이 혼동하기 때문인데요. 많은 분들이 이제 어, 헷갈려 하시는 게 그림에 대한 소유권을 내가 취득을 하면 그 그림에 화체되어 있는 저작권도 취득하는 거라고 많이들 오해를 하고 계시는데 소유권과 저작권은 엄연히 다른 개념입니다. 소유권이라는 거는 쉽게 말씀드리면 이 실물 그림 자체를 사고 팔 수 있는 이 처분권 자체를 취득하게 되는 거고요. 저작권이라는 거는 이 창작물을 활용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그래서 엔에프티를, 엔에프티로 작품을 minting해서 판매를 한다라는 거는 창작물로서 활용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를 위해서 저작권을 별도로 취득을 하거나 또는 이 저작권자의 허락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아무리 이 작품을 소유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별도로 엔에프티로 발행할 수 있는 권한을 취득하지 않는 한 이걸 발행을 하는 경우는 발행하는 경우는 엔에프, 이 원 저작자의 저작권을 침해하게 되는 겁니다. 이 사실 이렇게 소유권과 이 저작권에 대해서 이 혼동에 있으면서 발생하는 문제는 이 엔에프티가 등장하기 이전에도 오프라인에서도 사실은 많이 발생하던 문제입니다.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이 드라마나 이 영화 같은데 그림을 등장을 시킬 때 작품의 소장자들이 자기 작품을 위해서 작품을 홍보나 아니면 뭐 드라마나 영화의 흥행을 위해서 자기가 가지고 있던 작품들을 영화나 드라마에 이 뭐 협찬을 하는 거나 아니면 등장시키도록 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것도 사실은 소장자가 사실은 할 수 있는 행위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드라마나 영화의 작품으로서 이 등장한다라는 거는 저작권 중에 공중송신권과 연관이 있는데 이 부분은 설사 소유자가 이 그림의 소유자라고 하더라도 이거는 이 작품을 창작물로서 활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작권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원 저작자인 작가에게 허락을 구하지 않으면 이렇게 아무리 나의, 어, 내가 소유하고 있는 그림이라고 하더라도 함부로 협찬을 하거나 하는 게 하는 경우가 하면 안 되는데 사실은 오프라인에서도 이런 일들은 계속 비일비재하게 꾸준히 발생되어 왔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실물 거래, 실물 작품 같은 경우는 이제 움직여야 되는 부분도 있고 물리적으로 어쨌거나 제약을 받기 때문에 그래도 한정적으로 이제 소유자, 소유권과 저작권을 어, 오해하면서 생기는 문제가 발생을 했었는데 문제는 엔에프티는 온라인에서 이제 이루어지다는, 이루어지는 거래다 보니까 이전보다 좀 더 손쉽고 빈번하게 저작권을 침해하는 일이 계속 발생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뭐 최근에는 이제 어 원 저작자인 작가의 허락 없이 이 minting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문제가 생기기도 하지만 그뿐만이 아니라 어 유명 연예인이나 유명 인사의 이름이나 얼굴을 사용을 해서 이 minting하는 경우, 엔에프티를 발행하는 경우에는 퍼블리시티권이라든지 초상권과 관련된 문제가 있을 수가 있고요. 또 상표권자의 허락 없이 이 상표를 활용해서 엔에프티를 발행하는 경우는 이 상표 이 상표권자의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뉴스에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그 에르메스의 버킨백을 에르메스에게 허락을 받지 않고 엔에프티로 발행을 해서 엔에프티, 어, 에르메스 측에서 본인들은 허락한 엔에프티가 아니다라고 해서 이게 뉴스 기사로 보도되기도 했는데요. 워낙 엔에프티가 인기가 많고 손쉽게 발행하고 거래하다 보니까 이 무권리자의 minting, 그러니까 무권리자의 발행, 그러니까 뭐 이거를 영어로 fake minting이라고 하는데 이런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과 관련해서는 이 구매자들을 어떻게 보호할 것인지, 원작자들을 어떻게 보호할 것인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책임을 부담해야 되는 주체가 누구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정리가 좀 필요한 문제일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아까 방금 말씀드린 소유권과 저작권에 대한 혼동 문제는 이 구매 후에도 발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적법하게 발행된 엔에프티를 구매한 후에도 이 구매자가 이 엔에프티를 함부로 사용을 해서 이 원 저작자의 저작권, 저작권을 침해하는 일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앞에서 이제 언급을 언급드렸듯이 이제 엔에프티로 거래되는 아트의 대부분은 이 디지털 아트의 뭐 파일의 소유권 또는 뭐 디지털 파일의 주소, 링크 주소일 텐데, 근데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디지털 파일의 소유권이 과연 인정이 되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론의 여지가 있지만 편의상 계속 소유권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엔에프티를 내가 구매를 했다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이 디지털 파일의 소유권을 내가 구매를 했다고 하더라도 이 구매자가 사실 취득하게 되는 건 이 디지털 아트의 파일의 소유권이지 저작권이 아닙니다. 네, 그런데 엔에프티를 구매한 후에 구매자가 그 이미지를 허락 없이 다시 활용을 해서 이 차적 저작물을 만들어서 minting을 하는 경우도 발생할 수가 있고요. 이 디지털 파일을 하드 카피본으로 만들어가지고 뭐 사용하는 경우도 있을 텐데 이건 역시 적법하게 발행된 엔에프티라 하더라도 이렇게 사용하는 거는 저작권 이 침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드릴 부분은 사실은 문제점이라기보다는 이제 엔에프, 저작권 측면에서 엔에프티의 이점, 그러니까 긍정적인 요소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바로 resale royalty입니다. 네, 우리나라 말로 추급권이라고 하는데 이 작품이 판매될 때마다, 재판매될 때마다 원작자에게 일정 부분 수익이 돌아가게 하는 제도인데요. 이유 같은 유럽에서는 이제 도입이 되어서 실행이 되고 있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도입되지가 않았습니다. 계속 도입 논의는 계속 되고 있었는데 어떻게 보면 아직 도입되지 못했지만 이 엔에프티라는 게 법 제도보다 기술적인 측면에서 이 작가들을 위한 추급권 도입이 더 빠르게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 우리가 엔에프티를 발행을 할 때 원작자에게 재판매가 계속 될 때마다 원작자에게 일정 부분 수익이 돌아가게 하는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걸 통해서 작가들이 판매가 되고 재판매가 될 때마다 그 일정 부분에 대한 수익을 그 얻을 수 있다라는 거는 작가들에겐 굉장히 경제적으로 이득이 될 수가 있는 부분이죠. 근데 다만 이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뭐 유념해야 될 게 이 minting할 때 이 수익이 돌아가게 하는 월렛을 누구의 계좌로 설정할 것인지를 좀 작가들은 좀 유념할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에 에이전시라든지 갤러리를 통해서 이 minting을 했을 때는 이 월렛을 잘못 연결을 했을 때는 재판매될 때의 수익이 그 작가의 계좌가 아니라 이 에이전시라든지 갤러리의 계좌로 돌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유념을 하실 필요가 있고요. 지금 뭐 여러 가지 문제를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엔에프티 디지털 아트는 장점도 있고 문제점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엔에프티라는 게 작가들에게 있어서 새로운 시장 그리고 새로운 미래가 될 거라는 거에 대해서는 누구도 이제 의심하지 않는데 이게 지속적으로 발전이 되고 시장이 더 커지려고 하면 사실은 이런 문제점을 좀 해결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엔에프티라는 것 자체가 법적으로 아직 좀 불분명한 부분도 있고 새롭게 등장하다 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법적으로 해결을 할 것인지 이거에 대해서는 조금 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 현재 저작권이나 이 기존에 있던 민법의 법리로도 해결을 할 수가 있는데 엔에프티의 특성은 단발성의 거래가 아니라 앞으로 계속 그 지속적으로 거래가 된다라는 거죠. 그 말뜻은 어, 피해자들이 더 많이 양산이 될 수가 있고 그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갈 수 있는 이 피해자들을 이 사람들이 개별적으로 법적인 제도를 통해서 구제하는 게 과연 현실적이겠느냐, 이런, 이런 궁금증이 나올 수, 이런 의심이 나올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런 엔에프티 거래 플랫폼들 사업자들을 조금 책임을 강화하고 하는 게 현실적으로 사실은 이 구제책이지 않을까. 오히려 minting한 후에, 거래된 후에 이걸 어떻게 보장하는 것보다 처음부터 거래 초반에 이거를 좀 적법하고 안전할 수 있는 거래를 만들기 위한 플랫폼 업자들의 책임이라든지 아니면 의무라든지 이런 부분이 강화를 하는 게 오히려 엔에프티 시장을 좀 안전하게 만들 수 있는 부분일 것 같습니다. 그럼 저의 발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가상화폐 거래소 이용하고 계신가요? 그런데 해킹 위험 때문에 고민 많으시죠? 비블록 거래소를 이용해보세요. 비블록은 위치 기반 보안 출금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기억, 당신이 지정한 그 장소까지 해킹할 수는 없으니까요. 비블록 거래소, 당신에게 가장 안전한 거래소입니다.
비블록.
진짜 잘 만들었네.